반갑습니다. 골프 박사 박박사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예, 한 달이면 필드 갈 수 있다. 예, 예, 왕초보. 예, 지금 배우시는 분들요. 어, 한 달이면 필드 갈 수 있다. 이런 프로젝트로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이 편 예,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예, 복습을 약간 해보자면은요. 예, 바로 풀스윙 하는 방법이었죠. 풀스윙 하는 방법은 아, 이렇게 그냥 채를 들고 몸통, 그렇죠. 골반하고 어깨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골반이 돌아가면은 풀스윙 자세가 나오죠. 예, 이래서 떨어뜨려 주면은 예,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각 번호별로, 번호별로 다 쳐보고 자기 예, 거리를, 예를 들어 칠 번이 백이십, 백삼십 간다면은 팔 번, 구 번 이렇게 십 미터씩 적게 갑니다. P, A, S 이렇게 다 십 미터씩 적게 가게 돼가 있죠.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숏 게임까지 다 했습니다. 그죠? 지난번에 이제 S 가지고 짧게 치는 거 십 미터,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컨트롤 샷 하는 것까지 하셨고요. 이제 남은 게 이 퍼트입니다. 그죠? 퍼트요. 퍼트는 아시겠지만은 그린에 갔을 때 홀컵에 넣는 거죠. 예, 홀컵이 이 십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십 점 팔 센티미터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상세하게는 몰라도 요 공의 지름은, 골프 공의 지름은요, 요 지름은 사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 뭐 사 점 이육 정도 이래 나오는데요. 그냥 사 점 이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밖에 나가서 경험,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요. 이제 아직 안 나가보신 분도 있죠. 자, 퍼팅은 어쨌든 이 거리를 잘 맞춰야 됩니다. 거리감이라 그러죠. 오 미터, 십 미터, 십오 미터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거리가 남을 수가 있는데요. 어, 첫째가 거리감입니다. 거리를 잘 맞추면은 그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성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퍼팅을 하실 때 어떻게 하면 거리를 잘 맞출까? 예, 이것도 무슨, 물론 방법이 있죠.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 제가 이제 받는 질문 중에, 예, 퍼팅을, 퍼트를 이렇게 퍼팅을 할 때 때려야 됩니까? 또는 밀어야 됩니까? 이런 질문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퍼트는, 어, pendulum 방식이라 그럽니다. 그 시계추가 흔들리는 방식이죠. 자, 시계추는 흔들릴 때 이렇게, 예, 떨지 않습니다. 그죠? 시계추는 그냥 그대로 왔다 갔다 하죠. 똑같은 길로 왔다 갔다 하죠. 요걸 이제 pendulum 방식이라 그러는데요. 시계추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똑같은 속도로 하죠. 예, 크게 흔들릴 때는 좀 빠르게 왔다 갔다 할 테고요. 예, 짧게 흔들릴 때는 이렇게, 예, 천천히 왔다 갔다 하죠. 그러나 이 속도는 똑같습니다. 올 때 갈 때가, 그죠? 자, 이 방식으로, 예, 거리에 따라서 내가 많이 흔들거나 거리가 짧으면 적게 흔들거나 이 방식입니다. 그죠? 이 방식으로 퍼팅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립 잡는 방법은요. 예, 퍼팅 그립은 사실 정해진 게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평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동그랗게 이렇게 각이 이렇게 말려 있죠. 근데 이, 어, 평면인 부분에 이렇게 엄지손가락 얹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얹으셔도 되고 펴서 얹어도 되고 이걸 다 펴도 되고 뭐 이렇게 왼손을 내려 잡아도 되고, 이건 퍼트는 사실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예, 제가 어떻게 잡으라 이렇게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개인에 따라서 이래 손의 감각이 좀 편한 사람들이 있으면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자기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요건, 어, 특별한 규정은 없다라는 말을 제가 드릴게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예, 스트로크 방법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조금 아마추어 분들한테 뻣뻣하게 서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 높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그럽니다. 내려잡으라 그럽니다. 이렇게 내려잡고 옆에서 보시면 많이 엎드린 상태죠. 그 다음에 스탠스도 보통 프로들은 자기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벌립니다. 근데 아마추어한테는 제가 넓게 벌려라 그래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넓게 벌리는 게 직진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넓게 벌리면서 짧아지겠죠. 이렇게 많이 엎드리게 되고요. 이렇게 됐을 때 채가 짧으면은 스트로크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러고 이렇게 직진성이 좋아집니다. 요건 참고하시고요. 자, 제가 오 미터를 놔놨는데 스윙 크기가 나름 십 센티미터냐 십오 센티미터냐 이건 본인이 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다만 이렇게 많이 들어서 살짝 밀고, 예, 많이 들어서 살짝 가고 또 적게 들어서 툭 치고 이런 방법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백스윙이나 가는 게 속도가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 요 방식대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제가 오 미터 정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탠스를 좀 넓게 벌리고요. 굉장히 짧게 내려잡았습니다. 그러고 공은 왼쪽 눈 밑에 둡니다. 왼쪽 눈 밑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약간 왼발에 둔다는 얘기 있겠죠. 센터에서 공 한 개 정도 왼발에 있습니다. 이렇게 두시고요. 예. 첫째, 머리가 따라 들리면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따라 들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이 들고 살짝, 왜 그러냐면 많이 들었는데 툭 치버리면 멀리 갈 것 같으니까 백스윙은 많이 하고 갈 때 살짝 밉니다. 요 방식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짧게 해서 그냥 툭 칩니다. 이렇게 툭 치는 요런 방식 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시계추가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공이 있으면 툭 튕겨 나가죠. 예, 툭 튕겨져 나갑니다. 그죠? 그런 느낌으로 치시면 됩니다. 제가 오 미터를 해봤고요. 십 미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왜 오 미터와 십 미터 두 가지를 하냐 하면은, 자, 여러분들이 십 미터하고 오 미터만 자기만의 루틴을 딱 만들어 두시면은요, 자기만의 거리죠. 예, 개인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아까 퍼트 이렇게 보여드렸지만은 퍼팅의 무게에 따라서도 또 조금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 방법이나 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개인에 따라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라 합니다. 그러니까 십 미터하고 오 미터 두 가지만 딱 정확하게 해놓으면은요, 십이 미터가 되든 팔 미터가 되건 요거는 약간씩 가감을 하면 되겠죠. 조금 키운다든지 조금 줄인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그 감각이 굉장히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예, 거리를 가깝게, 핀대 가깝게 꼭 십 미터 되는 거를 한 번에 넣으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육십 센티미터, 보통 요 정도 길이죠. 홀컵에서 요 정도 길이의 공이 가면은 concede를 줍니다. 그죠? Concede, 다시 말해서 오케이 그러죠. 이걸 주는데 요 오케이 거리에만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시면은 퍼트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육십 센티미터 같으면은요, 지름으로 보면은 백이십 센티미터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의 큰 원을 그려놓고, 가상의 원을 그려놓고 그 안에 넣는다고 생각하시면은요, 이 퍼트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퍼팅이 어려울 수가 없죠. 자, 십 미터 퍼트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내려 잡으시라 그랬고요. 넓게 벌리고 발은 공은 왼발에 두고요. 가는 속도와 오는 속도가 일정하게 합니다. 예, 이렇게 가깝게 아주 붙었죠. 가깝게 붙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제가 고개를 한 일, 이 초간 이 공을 스트로크를 하고 난 뒤에요. 공을 맞추고 난 뒤에 일, 이 초간 그 공 있는 자리를 바라봐야 된다. 자, 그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그렇죠. 아주 가깝게 갔습니다. 예. 이렇게 갖다 붙이면 그냥 오케이죠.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왼발에 두고 짧게 내려잡고요. 하나, 둘. 예. 자, 자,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죠. 아, 스트로크는 내가 다소 어, 밖에 나가시면 경사가 있습니다. 그죠? 그린에 경사가 이렇게 있게 되는데 경사를 잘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 못 읽더라도 거리감만 정확하게 맞추면은요, 투퍼트 하겠죠. 그러면 성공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어, 한 달 만에 필드 갈 수 있다. 아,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퍼팅까지 다 해봤습니다. 퍼트까지 다 해봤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 칠 번부터 팔, 구, 피, 에이, 에스 그 위로 아이언은 다 칠 수 있다. 그죠? 다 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퍼팅 해봤으면은 자, 다음 단계가 파쓰리를 가는 겁니다. 파쓰리. 제가 다음 주 영상은 파쓰리 현장에서 예, 숏게임 하는, 어프로치 하는 그 영상을 제가 올릴 건데요.
자, 파쓰리를 가게 되면은 우선 드라이버는 안 배워도 갈 수 있겠죠. 그죠? 드라이버 칠 곳이 없습니다. 파쓰리는. 그래서 어, 숏 게임 하러 가는 겁니다. 다시 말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현장에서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또는 백 미터, 예, 구십 미터, 팔십 미터 이 한 백삼십 미터 이내 칠 번 아이언 길이 이내의 샷은 다 해볼 수 있는 곳이 파쓰리입니다. 아, 이런 거는 지역마다 다 있습니다. 전국 지역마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꼭 찾아가셔서, 어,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예, 바로, 어, 파쓰리를 갔다 오고 난 뒤에, 그렇죠? 그러면 조금 자신감이 생기겠죠? 필드에서 해보고 퍼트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은요. 이렇게 됐을 때 골프는 자, 다 배운 겁니다. 이제 필드 갈 준비 다 된 겁니다. 아, 여러분들이 파쓰리 갔다 왔다 그러면은 이미 이 파쓰리도 작은 골프장이거든요. 어, 실전에 한번 갔다 온 겁니다. 그리고 필드 가기 전에 두세 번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주 갈수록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규홀 필드에 간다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이제 드라이브를 쳐봐야 되겠죠.
Ready.
예. 자, 이렇게 파쓰리까지 다 몇 번 갔다 오고 나면은, 예, 그 기간이 한 달 안에 다 이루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파쓰리까지 갔다 왔으니까 이제 드라이버 쳐봐야 되겠죠. 자, 드라이버는 어, 자, 공 위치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칠 번 아이언을 칠 때요. 칠 번 아이언을 칠 때 요렇게 스탠스를 벌리고 나면은 공이 발 가운데 있습니다. 내 에, 스탠스 가운데에 이렇게 놓고 쳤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육 번은요. 육 번은 공 반개 정도 왼발에 이렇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은 또 거기서 또 반개 정도요. 사 번 또 반개 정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자리가 유틸리티나 우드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드라이버는요, 어디에 놓느냐? 이렇게 완전 왼발에 놓습니다. 이렇게 완전히요. 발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놔보면은요, 내 발 안쪽, 왼발 안쪽하고 공하고 일직선이 되게 놓습니다. 자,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이 클럽이 길어질수록요, 긴 클럽일수록 임팩트가 늦어진다는 얘기겠죠. 임팩트 타이밍, 다시 말해서 공이 맞는 타이밍이 조금씩 늦어집니다. 그래서 왼발에 두는 겁니다. 제일 왼발에 둡니다. 이 드라이브를 칠 때는요. 그리고 이 드라이버는 지금까지 칠 번 아이언 가지고 풀스윙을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자, 들어서 놓는 거였죠. 이렇게 들어서 놓는 거였는데 드라이버만, 드라이버만 땅에 떨어뜨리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티 위에 올려놨잖아요. 그죠? 올려놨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백스윙 갔다가 내려오면서 이 정점이죠. 여기가 정점에 닿을 듯이 왔다가 떠오를 때 맞는 겁니다. 이렇게 헤드가 떠오를 때요. 다시 말해서 어퍼스윙이라 그러죠. 이래 어퍼컷 치듯이 공이 헤드가 떠오를 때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바닥에 놓고 치는 클럽은 찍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떨어뜨려줘야 되는데, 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치는 거기 때문에 떨어뜨리면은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임팩트 순간에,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오른손을 보면 이렇게 내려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쓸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툭, 예, 이렇게 쓸어줍니다. 아, 이런 식으로 드라이버는 그렇다고 해서 자세가 다른 건 아닙니다. 다른 자세 똑같습니다. 골프에서 자세는 일관성이죠. 칠 번 아이언으로 하나, 구 번 아이언으로 하나, 드라이버로 하나, 자세는 똑같습니다. 템포도 같아야 되고요. 자, 요 상태로 이제 드라이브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왼발에 두었고요. 자, 굉장히 부드럽게 잡고, 예. 자, 이렇게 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거리 너무 낼라 그러면 안 됩니다. 이 드라이버는 채의 특징이 여기, 여기도 과학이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샤프트가 탄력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휘어졌다가 또 닦이고 이렇게 이렇게 휘어집니다. 요 탄력으로 해서 거리를 내는 거기 때문에 무리하게 힘을 쓴다고 해서 많이 가는 게 아닙니다. 힘을 쓸수록 쓸수록 방향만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칠 번 아이언을 쳤던 치던 그 스윙 템포로 이렇게 드라이브를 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보통 아마추어는요, 채가 길어지고 거리가 멀리 남았을 때는요, 긴 채를 들고 힘을 더 써요. 그래서 칠 번 아이언 잘 맞는데 오 번 아이언이 안 맞는다든지 하는 이유가, 예, 먼 거리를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힘을 많이 써서 그래요. 그러니까 칠 번 아이언을 치듯이 오 번 아이언도 치고 우드도 치고 드라이버도 치고 이렇게, 예, 리듬이 똑같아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요. 아, 골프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힘 빼고, 예, 공을 끝까지 보고 치라 하는데, 어, 스윙, 스윙이요, 이렇게 머리가 따라다니는 거 아니면은요, 공을 끝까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요. 자, 아시겠죠? 제가 오늘, 어, 초급자, 예, 한 달 만에 필드 갈 수 있다라는 프로젝트로 일 편과 이 편으로 이렇게 나눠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일 편, 이 편에서 나왔던 이런 부분들하고요, 또 그 전에 예, 퍼팅이라든가 또 다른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예, 충분히 예, 한 달, 예, 그 전에라도 좀 더 열심히 하시면요, 한 달 이전에라도 필드 갑니다. 예, 이렇게 예, 필드 나가셔서 또 지인들과 친구분들과 즐겁게 라운딩 하는 그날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까지 골프 박사 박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